자, 문제 다 맞추면은 별풍선 오백 개. 도로교통법상 땡땡의 운전자, 일단 시간 몇 시야? 열 시 사십 분. 오케이. 도로에서 두 명 이상이 공동으로 두 대 이상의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지 아니한다. 두 명 이상이 삼 퍼센트가 틀렸다고요? 두 대 이상의 자동차 앞뒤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 뭔 소리지? 이거 틀리면 하이 삼십 퍼센트야. 잠깐만요. 이거 뭔 말이야? 잠깐 이해를 해야 돼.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 이거 같긴 한데 이륜 자동차. <laughs> 야, 네, 네토라 원코 가능? 녹화도 찍었는데? 찐막, 찐막으로 가자. 진짜 사... 오케이, 진짜 찐막. 여기서 술에 취한 상태에 있다고 인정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자전거 운전자가 경찰 공, 공무원의 정당한 음주 측정 요구에 불응한 경우 도통교통법령상 어떻게 되는가? 술에 취한 사-, 이건 상상을 해봐야 돼요. 자, 술에 취한 사람이 있는데 음주 측정을 거부했어요. 어떻게 되냐고요? 자, 일단 일 번은 아니고 일단 사 번도 아닌데 과태료 칠만 원 아니면 범칙금 십만 원인데 과태료가 아니고 범칙금 아니야. 이거는 법, 법, 불법이잖아요. 이거 이 자식. 그래. 야, 넌 죽었다. 너는. 나 이거 맞출 수 있다 이제. 그래서 다음 문제. 어린이 보호구역의 지정 대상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아닌 것은? 물음표는 뭐야 이 새끼는. 이 문제 내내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아니 <laughs> 지도 이거 초? 중등 교육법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수의 과... 아니 지도 모르는 걸 냈는데요? 잠깐만요. 일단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대상의 근거가 되는 법률이 아닌 것. 일단 얘는 무조건 맞을 것 같아. 아동, 아동복지법. 학원의 설립, 운영 및 과외 교습에 관한 학원의 설립이요? <laughs> 이거랑, 이거랑 어린이 보호구역이랑 뭔 상관이지? 이, 나 이거는 좀 서, 이거는 좀 상관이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상관이 있나? 아, 근데 유아교육법? 삼 번? 아, 나 문제 아동복지법이 아니라고요? 문제 진짜 그지같이 만들었다 진짜. 읽고 더하라고. 오케이, 진짜 찐막 간다. 도, 도로교통법령상 고원식 횡단보도는 제한속도를 매시 몇 킬로미터 이하로 제한할 필요가 있는 도로에 설치한다. 땡땡 안에 기준으로 맞는 것은 횡단보도 제한속도.
이 아니면 삼인데 이거. 고원식 행, 고원식이 뭐였는데? 삼 번? 오케이, 나이스. 자, 겨울철 빙판길에 대한 설명이다. 가장 바르게 설명한 것은 터널 안에서 주로 발생하며 바로 이 터널 이건 아닌 것 같고, 블랙 아이스? 블랙 아이스 현상은 차량이 매우, 이건 일단 아니고, 빙판길을 통과할 경우에 핸들을 고정하고 급제동할, 어, 이거 아니, 야, 이 답 이 번 아니야 이거? 안개입자가 아니잖아요. 어, 그래. 야, 넌 죽었다. 진짜다, 이번에는. 이번에는 진짜다. 다음 중 운, 운송 사업용 자동차 등 교로, 도, 도로교통법상 운행기록계를 설치해야 하는 자동차 운전자의 바람, 운행기록계 설치하는 자동차의 운전자의 바람직한 운전행위는 운행기록계가 설치하는, 뭔 소리지 이게? 열여덟 문제 남았다 이 자식아. 바람직한 운전, 이게 뭔 말이야 잠깐만. 운송사업하는 자동차가 도로교통법상 운행기록계를 설치해야 하는 자동차 운전자, 운행기록계를 설치하여야 하는 자동차 운전자의 바람직한 운전행위가 뭔 말이지? 아, 나 이해했다. 잠깐만요, 이제. 일단 이거 아니고. 이 문맥이 근데 좀 이상해요, 이거, 여러분. 그치? 아, 문맥으로도 풀겠다고? 주기적인 운행기록계 관리로 고장 등을 사전에 예방하는 행위. 이거, 아, 이거 사 번이네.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쉽네, 쉬워. 차량이 주유소나 상가를 출입하기 위해 보도를 통과할 경우 가장 안전한 운전 방법은? 전조등을, 일단 이 번 아니고, 보행자가, 이거 아니고, 일시정지 안전을 확인하고 통과한다? 오케이. 야, 야, 다섯 번째다. 회전 교차로에서 중앙교통섬을 중심으로 회전한다. 맞는 것은? 일단 이 새끼들은 아니에요. 회전 교차로에서 중앙교통섬? 중심으로 회전한다. 맞는 것은? 시계 방향 아닌가? 아, 이런! 아니, 도대체, 아, 이런 문, 이런 문제가 나와? 다음 문제 다 해보자.
자전거 한 대와 운전자와 동승자 두 명이 탑승하고 자전거 도로를 주행할 때 반드시 인명보호 장구를 착용해야 하는 사람은? 아니, 둘 다 착용해야지. 뭐, 아, 이런 쉬운 문제를 앞두고 저거 하나만 틀리는 거 아니야? 서행을 운전하는 교차로를 통과할 때 이거 맞고, 교통 교차로 부근에 차로를 변경하는 거 이것도 서행해야지. 아니, 아니, 아, 하는 경우구나. 뭐야, 이거 아니야? 아니네. 그만해야겠다. <laughs> 공부해야겠다.